오늘 고난, 영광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아, 사실은 고난을 아, 다 피하고 싶죠. 저도 어, 고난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명 시리즈를 하면서 이 고난을 아, 절대로 다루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한 목적이 바로 고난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달갑지 않은 말씀이죠. 왜 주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의 부요한 삶을 위해서 부르시지 않고 왜 고난을 위해서 부르셨을까? 오늘 다시 그 어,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예, 하죠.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바람이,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 땅에서의 삶이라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그 말의 뜻은 우리의 진짜 목적은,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종착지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국한되지 않고 그 너머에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여러분 혹시 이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나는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그냥 어쩌다 보니까 예수를 믿게 되었나? 어쩌다 믿음의 집안에 태어나서 그저 예수를 믿게 되었나? 여러분 이 질문을 꼭 자기 자신에게 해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왜 나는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명확하지 않으면, 명확하지 않을수록 믿음이요 견고해질 수가 없습니다. 늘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나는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우리의 친구에게, 이웃에게 우리는 과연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우리가 명확하지 않다면 우리의 말에도 설득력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각자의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자면 이 뒤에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은 결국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헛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그 힘든 이 믿음의 여정이 절대로 헛되지 않고 절대로 값어치가 없는 삶이 아닌 이유는 바로 부활을 통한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생각해 보십시오. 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예수를 믿으면 마음이 평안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예수를 믿으면 이 땅에서의 무언가 삶이 풍요해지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상담, 상담사를 찾아가듯이 예수를 믿으면 내 마음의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까? 그런 이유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믿기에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박인 사망과 이 죄의 저주를 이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친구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는 방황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믿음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믿음으로 살게 될 때 당하는 박해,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따르고 믿을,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게 되는, 처하게 되는 이 고난에 대해서 성경은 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경건한 고난으로 우리를 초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심 시리즈, 이 사명 시리즈를 하면서 고난을 절대로 빼놓을 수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 경건한 믿음의 고난 가운데로 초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그 바로 전, 어, 전의 말씀에 팔 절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함께 믿음 안의 공동체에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믿음을 저버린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고난을 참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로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 절대로 이 박해가 피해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방향과 세상이 추구하는 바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충돌하기 때문에 부딪힐 수밖에 없고 이 문제 때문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당할 수도 있고 외면을 당할 수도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거룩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피할 수 없는 고난, 의로운 고난을 오늘 우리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심을 입은 자라면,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면 세상으로부터 고난당하는 것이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에 대하여 우리가 전혀 아무런 느낌 없이 세상에 취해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굉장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진짜로 경건하다는 것은 세속에 물들지 않고 자기를 지키는 것이다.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애쓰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외면을 당하고 박해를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바울은 우리에게 또 그렇게 권면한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을 한번 좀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에, 화면에 나오기도 하지만 고린도전서 사 장에 보면 얼마나 그 바울이 믿음 때문에 이 고난을 당했는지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 성경으로 이백육십칠 페이지 정도에 나와 있는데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그 말씀이 속해 있는 부분이죠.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구 절부터 보시면요, 그들이 얼마나 어려운 일들을 당했는지를 이야기하는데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이 노란색으로 된 부분을 보면요, 지금 바울과 그 믿음의 이 선진들이 어떠한 상, 상황이 되었냐면 죽이기로 작정된 자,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자처럼 세상의 끄트머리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의 이 상황이 구경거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보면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가 없고, 우리가 가장 외면하고 싶은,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은 그 요소 요소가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그 다음에 거처도 없고, 그런 상태가 지금까지 지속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방을 받고 비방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권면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권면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정말 불필요한 불순물처럼 쓰레기처럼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자기네의 상황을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다 보면 정말 세상에 대해서 대항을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이런 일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겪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을 대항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의 가치관은 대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만들어낸 문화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대립할 수밖에 없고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때로는 손가락, 손가락질을 받고 고리타분하다, 미련스럽다, 우리가 비난을 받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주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우리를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군사로 부르신 이유는 싸우기 위함인데 싸우다 보면 어떻습니까? 고난을 피해갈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뭐 세계, 세상 곳곳이, 세계 곳곳이 참 여러 가지로 어렵죠. 지금 뭐 이스라엘과 또 가자지구에서 그러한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누구의 잘못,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고난이 서로에게 닥쳐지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피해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군사로 부르셨고 전쟁을 위해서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함께 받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냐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이 고난을 참는 이유는 뭐예요? 영원한 영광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무의미한 고난이 아니라 이것은 정말 가치 있는 고난이고 영광과 영원한 것과 깊은 관계가 있는 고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풍요로운 삶뿐이라면 제일 불쌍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의 풍요를 절대로 백 퍼센트 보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원리는 열심히 사는 자, 땀을 흘리며 노력하는 자에게 분명한 보상을 주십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살다가 당하는 고난은 언제 보상받습니까? 이 땅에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그 보상은 언제 있는가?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건져내신 그 영원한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가 될 것이다. 그렇지만 주님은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으로 영원한 생명을 취하셨다. 사망과 죄의 굴레를 벗어버리셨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통한 고난, 경건을 살아내다가 당하는 고난은요, 예수 안에 있는 구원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상황이 혹시 우리에게 닥쳐진다면 우리는 영원한 소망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고난의 문제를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고난 가운데로 초대하셨습니다. 뭐라고 그랬죠 아까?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 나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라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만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 고난에 동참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예수님이 먼저 고난을 받으셨죠. 히브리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죽음의 고난 받으심 때문에 결국 예수님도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그 죽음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지셨는가? 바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시기 위함이고, 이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나누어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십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고난에 마땅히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가? 여기에 우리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고립하게 되죠. 그 복음성 가사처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주님이 주신 축복을 감사하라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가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어려운 형편에 처하게 될 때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우리 때문에 당하지 않아도 되는 그 고난을 기꺼이 짊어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고, 그 예수님이 종국에 어떻게 하셨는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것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다가 경건하게 살고자 애쓰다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살다가 당하는 고난 앞에서 고립되지 않을 수 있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고난을 기억하십시오. 팔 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아까 디모데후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 이 예수님의 고난이 결국은 어떻게 연결되는가? 십 절 끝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가 당하는 고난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목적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이 땅에서의 꼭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뿐이라면 우리가 제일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안에 있는 이 구원을, 영원한 영광을 함께 받게끔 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이 끝나는 그 끝점에서 우리는 그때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늘 방황하고 헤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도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광을 받을 것인데, 영광을 받기 위해 무엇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십자가가 없이 부활이 없는 것처럼 믿음의 고난이 없이 믿음의 영원한 생명이 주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경건한 크리스찬들에게 이 고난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전에 개역 한글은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게 빠졌어요. 개역 개정으로 바뀌면서. 좋게 비교할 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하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 믿음 때문에 당하는 이 어려움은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하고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이 고난을 왜 참아야 합니까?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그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자유를 우리가 영광 가운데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 세상의 모든 사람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요, 이 죄와 사망의 굴레에 매여 있습니다. 저들은 알지 못하죠. 그저 죽으면 끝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위안 삼습니다. 하지만 정작 죽음 앞에 서게 되면은요, 그러한 말들은 허상일 뿐입니다. 사람에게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서는 그날 죽음은 그만이지라는 그들의 스스로의 위안은 그냥 흐트러지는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이게 로마서 팔 장의 말씀을 쭉 보면 우리 결론적으로 삼십구 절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삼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시련을 당하고 박해를 당했는데 그 시련과 박해와 고난 때문에 우리는 고립된다고 생각하고 버려졌다고 생각하고 만물의 찌꺼기, 찌꺼기처럼 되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만 그 어떠한 상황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었다. 이것을 그가 보게 된 것이고 경험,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바라는 것이 우리의 삶뿐이라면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입니다. 하지만 내가 보니까 예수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과 세상으로부터 버려진 것 같은 이 상황에서도 정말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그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믿으십시오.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왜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까? 마음의 위안 때문도 아니고 이 땅에서의 삶의 풍요 때문도 아니고 내 마음의 안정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영원한 생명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죽음과 이 죄의 저주를 벗겨내실 능력이 오직 그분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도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영광 때문에 예수를 따르고 믿는, 그래서 예수를 믿고 따르다가 당하는 고난을 기꺼이 믿음으로 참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